스탕달. 천칠백팔십삼 년 일월 이십삼일에서 천팔백사십이 년 삼월 이십삼일. 프랑스의 소설가. 발자크와 십구 세기 프랑스 소설 이 대 거장으로 평가된다. 라신과 셰익스피어로 낭만주의 운동 대변자가 되었다. 대표작은 장편 적과 흑, 파름 수도원 등이다. 본명 마리 앙리 벨. 그르노블 출생. 변호사의 아들로 어릴 때부터 반항정신과 반종교 사상에 눈을 떴고 혁명정부가 설립한 그르노블 중앙학원에 재학하였다. 천칠백구십구 년 에콜 폴리테크니크에 진학하기 위해 파리에 나왔으나 수험하지 않고 제이의 몰리에르가 되고자 관극과 극작에 몰두하였다. 천팔백 년 친척의 주선으로 육군성에 들어가 나폴레옹 원정군을 따라 알프스를 넘었다. 군대를 나온 후 관극, 독서, 낭독법 연습에 전념하고 순회 공연을 하는 여배우 멜라니 길베르와 마르세유의 식료품 도매상의 점원 노릇까지 하면서 동거 생활을 하기도 하였다. 천팔백육 년 다시 군인으로 복직하여 파리로 돌아가 사교와 연애에 빠지는 등 지극히 활달한 군 생활을 보냈다. 천팔백십사 년 나폴레옹의 몰락과 동시에 가장 동경하던 땅 이탈리아로 가서 주로 밀라노에서 가극, 미술 감상, 독서, 사교에 밤낮을 보내는 딜레탕트 생활을 하였다. 그동안 이탈리아 각지를 여행하고 다니며 하이든, 모차르트, 메타스타시오 전 바이즈 데 하이든, 데 모자트 et de 메테스테이스 이탈리아 회화사 Histoire de la peinture en Italie 로마, 나폴리, 피렌체 로마, 네이플즈 et 플로렌스 나폴레옹 전 바이 데 나폴리안을 저술하였다. 천팔백십구 년 이후 메칠드의 짝사랑으로 고민하였고 또 한편으로는 프랑스 정부의 스파이 혐의를 받고 천팔백이십일 년에 상심한 채 귀국하였다. 이듬해 연애론 데 레모를 간행하였다. 파리에서도 여전히 문단과 사교계에 관계하면서 본격적인 문필 활동을 시작하여 영국, 프랑스의 각 잡지에 서평과 시사평론을 집필하는 한편 라신과 셰익스피어 러신 et 셰익스피어로 낭만주의 운동의 대변자가 되었다. 그 밖에도 로시니전 바이 데 로시니 등을 썼으며 퀴리알 부인과 이 년 정도 교제하였다. 현대 진실은 소설에서밖에 표현할 수 없다는 생각에서 극작을 단념하고 반이나 반이니 등의 단편을 쓰는 한편 실제 재판 사건에서 힌트를 얻은 불후의 명작 장편 소설 적과 흑 Le Rouge et le Noir를 간행하였다. 천팔백삼십 년에 트리에스테 주재 영사, 이듬해 로마 근교의 교황령 치비타베키아 영사가 되어 죽을 때까지 그직에 있었다. 그러나 끊임없이 임지를 떠나 로마의 사교계에 출입했으며 에고티즘의 회상 Souvenirs d'Égotisme 미완의 장편 루시앙 르방 루시안 류엔 등을 집필하였다.
천팔백삼십육 년 휴가를 얻어 프랑스에 삼 년간 머물렀다. 그동안 남프랑스, 스위스, 벨기에, 네덜란드 등지를 여행하여 한만유자의 메모 Mémoires d'un touriste를 쓰고 이탈리아의 고사본을 토대로 카스트로의 수녀원장 등의 중편을 발표하였다. 그중 한 편을 늘려 쓴 것이 제이의 걸작 장편 파름 수도원 라 샤트루즈 데 팜으로 글의 행마다 숭고함이 폭발하고 있다는 발자크의 칭송을 받았다. 그 후 집필을 계속했으나 관절염, 신경성 뇌졸중에 시달렸고 천팔백사십일 년 휴가를 얻어 귀국, 이듬해 삼월 거리에서 쓰러져 죽었다. 생전부터 그는 이탈리아어로 밀라노인 베일레, 살았다, 썼다, 사랑했다라는 묘비명을 마련해두고 있었다. 발자크와 함께 십구 세기 프랑스 소설가의 이 대 거장으로 평가된다.